안녕하세요. 쉬즈메디병원 이지훈 부원장입니다. 오늘은 산전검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단어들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과연 이 단어들이 어떤 것인지, 왜 하는지, 그리고 언제 하는 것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산전검사라고 하면 다운증후군 선별검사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산모의 혈액으로 검사하는 선별검사와 진단검사가 있습니다. 선별검사에는 모체 혈청 선별검사, 태아 DNA 선별검사가 있으며, 진단검사에는 융모막 융모생검, 양수검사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산모님들은 일단 모체 혈청 선별검사를 하고 고위험군이 나오면 선택을 하게 됩니다. 태아 DNA 선별검사를 하거나 융모막 검사나 양수검사 같은 침습적 검사를 하게 됩니다. 만약 태아 DNA 선별검사에서 고위험군이 나오게 되면 그때는 침습적인 검사를 필요로 하게 되며, 태아의 유전자를 직접 보고 유전자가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확인하게 됩니다. 모체 혈청 선별검사는 태반 혹은 태아로부터 유래하는 단백질을 분석하는 검사로 통합선별검사, 순차적 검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1차 검사는 임신 11주에서 13주 사이에, 그리고 2차 검사는 임신 15주에서 22주 사이에 하게 됩니다. 다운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 파타우 증후군, 신경관 결손의 위험도를 보게 되며 약 95%에서 다운 증후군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태아 DNA 선별 검사는 NIPT, NIPT 검사로도 알려져 있고, 산모님의 혈액 안에 떠다니는 태아의 DNA 조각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임신 10주 이후에 아무 때나 검사 가능하며, 임신 사실을 늦게 알았거나 아니면 시기를 놓쳐 1차 검사를 시행하지 못하였을 때 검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NIPT 역시 다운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 파타우 증후군의 위험도를 보게 되며 임신 16주에 태아의 신경관 결손 위험도는 따로 보셔야 합니다. 약 98에서 99%에서 다운 증후군을 스크리닝할 수 있습니다. 융모막 융모생검은 임신 10에서 13주에 시행하며 태아의 목둘레 투명대가 3mm 이상이거나 아니면 유전질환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시행을 하게 됩니다. 양수검사에 비해 초기에 결과가 확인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약 0.5%에서 태아 소실의 위험도가 있습니다. 초음파로 실시간으로 확인하며 산부님의 배를 통해 바늘이 들어가 소량의 융모막 검체를 채취하게 됩니다. 양수검사는 임신 16주 이후에 시행하며 약 0.1에서 0.3%에서 태아 소실의 위험도가 있습니다.
약 1%에서는 질출혈이 있거나 양막 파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침습적인 검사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정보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 유전자 검사입니다. 사람 유전자는 이런 실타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상은 23쌍이 있어야 되는데 혹시 어디는 3개가 있는지 반대로 어디는 하나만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유전자들을 구성하는 물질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물질들의 배열이 맞는지, 어디 있어야 하는데 빠진 데가 있는지, 어디 없어야 하는데 끼어 들어간 데가 있는지, 아니면 어디가 중복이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대표적인 유전자 질환인 다운, 에드워드, 파타우 증후군을 24시간 이내에 결과를 볼 수 있는 QF-PCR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산전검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언제든 내원하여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